안녕하세요. 문훤회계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레버리지 투자, 즉 빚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산가격 상승기에 지렛대 효과를 이용하여 적은 자본의 투자로 높은 수익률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 말이죠. 하지만 레버리지 투자에는 빚투 말고 다른 방법이 또 있습니다. 바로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레버리지 투자는 내가 빚을 지는 형태의 빚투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상품은 내가 아니라 네가, 즉 자산운용사가 빚을 지는 형태의 빚투에 해당합니다. 그럼 레버리지 상품에는 무엇이 있는지, 원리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종목 추천에 관한 영상이 아니며 단순히 레버리지 상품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영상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레버리지 상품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개별 주식에 레버리지 상품이 존재합니다. 다음의 리스트는 미국 개별 주식을 3배로 추종하는 상품의 리스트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개별주 레버리지 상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테슬라 3배 상품인 3LTE의 경우 테슬라가 10% 오르면 30% 오르고 10% 떨어지면 30% 떨어지는 상품입니다. 미국 개별 주식 레버리지는 대부분 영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으며 우리나라 증권사 중 유럽장에 상장된 주식 ETF를 핸드폰 어플로 매수할 수 있는 증권사는 삼성증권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 이러한 개별 주식 레버리지들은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거래량이 적어서 호가창이 촘촘하지 않기 때문에 원래의 시세보다 비싸게 사거나 싸게 팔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개별 주식 자체의 변동성도 큰데 3배수이기 때문에 변동성에 아주 크게 노출되며 상한가, 하한가가 없는 미국 주식의 특성상 아주 운이 없는 경우 이론적으로 레버리지 상품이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개별 주식 레버리지 상품 투자 시 이러한 위험을 감안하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ETF에도 레버리지 상품이 존재합니다. ETF란 상장지수 펀드라는 뜻으로 주식시장에서 거래 가능한 거래 목적의 펀드 상품입니다. 한국의 코스피 200 지수, 코스닥 150 지수, 미국의 S&P 500 지수, 나스닥 100 지수 등을 추종하는 상품들이 ETF에 해당합니다. 물론 자동차, 은행, 헬스케어, 반도체, 정보통신 등 특정 섹터별로 지수를 만들어서 이를 추종하는 ETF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게 된 투자자들이 ETF를 점점 더 선호하게 되면서 더 많은 종류의 ETF가 출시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ETF를 레버리지로 추종하는 ETF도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다음의 리스트는 미국 ETF를 3배로 추종하는 상품의 대표적인 리스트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ETF 레버리지 상품들이 있습니다. 정방향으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역방향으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모두 존재합니다. 다음의 표는 미국의 나스닥 100 지수를 한 배수에서 세 배수까지 정방향, 역방향으로 추종하는 각각의 ETF입니다. 그렇다면 자산운용사들은 어떻게 빚투를 해서 우리에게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것일까요? 나스닥 100 지수를 3배로 추종하는 프로쉐어즈의 TQQQ라는 상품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쉐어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TQQQ를 검색한 후 Daily Holdings tab을 보시면 해당 상품의 원리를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의 주식 현물을 보유합니다. 그리고 주식을 담보로 골드만삭스, UBS AG, BNP 파리바 등의 금융회사와 스왑계약 형태의 파생상품을 체결해서 나스닥 100 지수의 수익률을 가져오게 됩니다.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더 많은 주식 수익률을 가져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내가 빚투하는 게 아니라 자산운용사가 담보로 빚투를 해서 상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로 지수를 3배로 추종하게 됩니다. 참고로 나스닥 3배 레버리지 상품은 1일 변동의 3배를 추종하기 때문에 2010년 초 대비 2021년 말 가격을 비교해 볼 때 나스닥 100 한 배수는 12년간 8.9배가 되었지만 나스닥 100 3배수 레버리지는 8.9의 3배인 26.7배가 아닌 178.8배가 되었습니다. 이는 양의 복리 효과가 누적된 효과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를 역으로 3배 추종하는 프로쉐어즈의 SQQQ라는 상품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쉐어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SQQQ를 검색한 후 Daily Holdings tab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해당 상품의 원리를 알 수 있는데요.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원리는 TQQQ와 동일하지만 주식을 현물이 아니라 하락에 베팅하는 공매도라는 형태로 가지고 있습니다. 표에서 보이는 Treasury bill이 공매도의 증거금으로 묶인 돈입니다. 그리고 소시에테 제네랄, 뱅크 오브 아메리카, JP모간 등의 금융회사와 스왑계약 형태의 파생상품을 체결해서 나스닥 100 지수의 역의 수익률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로 지수를 역으로 3배 추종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SQQQ 역 3배 레버리지 상품은 1일 변동의 3배를 역으로 추종하기 때문에 2010년 초 대비 2021년 말 가격을 비교해 볼 때 나스닥 100 지수는 12년간 8.9배가 되었지만 나스닥 100 역 3배수 레버리지인 SQQQ는 8.9분의 1에 3분의 1배인 26.7분의 1배가 아닌 15,310분의 1배가 되었습니다. 이는 음의 복리 효과가 누적된 효과입니다. 방금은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를 예시로 들었는데요. 그래서 레버리지 상품은 무조건 양의 레버리지를 장기간 보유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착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우상향한 과거의 시장을 결과론적으로 해석한 것에 불과합니다. 만약 우하향한 시장이라면 반대의 결과가 나왔겠지요. 그렇다면 횡보하는 시장에서 레버리지 상품을 보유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횡보하는 첫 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레버리지는 수익률의 2배, 3배를 추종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100원이 110원 갔다가 다시 100원으로 떨어질 때 한 배짜리 상품은 100원이 되지만 2배짜리, 3배짜리 레버리지의 가격은 각각 98.18원, 94.55원이 됩니다. 100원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횡보하는 두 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아까는 케이스 1은 가격이 올라갔다가 제자리가 되는 경우, 두 번째는 100원짜리가 90원 됐다가 다시 100원이 되는 경우, 이 경우에는 한 배짜리 가격은 다시 100원이 되지만 두 배수, 세 배수 레버리지는 각각 97.78원, 93.33원이 됩니다. 100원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기초지수가 횡보하는 경우 레버리지 ETF가 녹게 되는 현상을 볼드레그 효과라고 하는데요. 여태까지의 나스닥 100 지수처럼 결과론적으로 상승장이 계속된다면 더 벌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 상승했다고 미래에도 상승만 한다는 보장은 존재하지 않으며, 상승하더라도 내가 투자한 시장은 상승하지 않을 수도 있고 하락뿐만이 아니라 횡보하게 될 때도 계좌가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 상품 투자 시에는 심사숙고를 하고 투자 의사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기초지수는 원래 가격을 회복했는데 레버리지에 투자한 내 계좌는 본전 회복을 못하면 슬프잖아요. 그럼에도 사람들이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는 이유가 있다면 박스권을 횡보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계속적인 우상향을 하는 경우에는 볼드레그 효과를 상쇄하고도 남는 양의 복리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음의 복리 효과를 맞아버릴 수도 있지만요. 가끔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더욱더 위험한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TQQQ 등의 레버리지 상품을 구매하는 것이죠. 즉 빚투에 빚투를 하는 것입니다. 결과론적으로 자산 가격이 상승하기만 한다면 수익률은 훨씬 높아지겠지만 따서 갚으면 되잖아 라는 리스크가 아주 높은 위험한 생각이니 투자 전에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상화폐라는 자산이 등장한 이후에 주식이 마치 안전자산처럼 보이는 착취현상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주식은 원래 한 배수도 그 자체로 변동성이 높은 위험자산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는 원금 손실이 크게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항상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커지는 만큼 일상생활에 집중을 못하면서 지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에서 높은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을 충실히 하면서 시드머니를 늘려서 수익금을 늘리는 것이며 건강관리를 잘해서 한 살이라도 오래 살면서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의 경우에도 자기 총 자산의 99%가 50살 넘어서 번 돈이라고 합니다. 복리의 마법을 경험해서 오래오래 사는 게 부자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레버리지 투자를 하더라도 레버리지 비율을 조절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의 건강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